어떻게 데이터를 하나 얻어왔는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중부 지역별로 데이터가 있는 건데 실질적인 데이터는 콤마로 구분이 돼 있어. 콤마로. 이렇게 콤마 첫째 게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중부 이렇게. 근데 어떤 거는 또 값이 없이 그냥 콤마만 있는 것도 있고 중간에 빈 것도 있단 말이지. 이거를 이쪽에 월별로 이렇게 해서 똑같이 옮겨서 여기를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이렇게 중부 이렇게 열을 만들고 그 해당 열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여기다 집어넣고 싶다. 흔하게 있을 수 있는 문제 같은데, 그지? 그렇잖아. 요거를 토막을 쳐가지고 이쪽에다 또 이렇게 동부, 서부, 남부 이렇게 집어넣고 싶다 이거지. 한번 해보자고. 열머리를 TEXTSPLIT 함수를 사용해가지고 요거를 콤마로 구분한다. 됐네? 요것도 그러면 되잖아. 그죠? TEXTSPLIT, TEXTSPLIT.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지? 이렇게 해서 콤마. 그래가지고 이렇게 당기면은 되네. 별것도 아니구만. 근데 요게 배열도 되나? 없애버리고 여기서 요거를 여기 요 B2를 배열로 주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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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역시 이것도 열 하나밖에 못 가져오네. 안 되네, 안 돼. 응? 안 되는구나. 그러면 어떡하지? 그럼 다시 하자. 다시. 천상 LET 함수를 사용하고 REDUCE, 순환을 한다는 거. reduce를 자꾸 사용하는 이유는 순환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REDUCE 함수가 꼭 들어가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배열로 가져오질 못하니까 하나하나 행을 순환하면서 배열로 값을 가져오면 되는 거지. 그러려면 reduce 함수가 있어야 된다 이거지. 예? 그럼 여기서 우선 let 함수를 사용해 보자고. let 함수 R2 enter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갖다 놔야지. datas 요거 전체 갖다 놓고, 그 다음에 R2 enter 해서 여기 행머리 요거를 row head라고 해가지고 요걸 갖다 놓자고. 이렇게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열머리 column head 요거는 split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TEXTSPLIT이지. TEXTSPLIT VBA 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자꾸 split을 사용하구나. TEXTSPLIT split 요걸 찍어 놓고 요거 콤마로 구분하고, 오케이, 콤마 찍고 R2 R2 엔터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을 REDUCE 함수를 사용해서 REDUCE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첫 번째 initial value 초기 값은 빈 문자로 해주고, 그 다음에 array는 여기서 데이터지, datas를 주고, 그지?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LAMBDA 함수에서 받아서 한 행 한 행을 처리해라 얘기지. 초기 값 요거 빈 문자가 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datas에서 여러 개의 지금 배열이란 말이야. 배열 요소가 하나씩 넘어가서 LAMBDA 함수에서 처리가 돼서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것이 쭉 여러 개의 배열 요소를 계산을 해가지고 최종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요게 B를 사용하고 두 번째 datas에서 넘어온 하나의 값이 B에 들어가는 거고, 여기에서 VSTACK 첫 번째는 A 초기 값이 계속 누적이 돼가지고 행이 합쳐지는 거지. 해가지고 여기에서 TEXTSPLIT 함수를 사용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넘어온 거 LAMBDA의 두 번째 매개 변수 B 요것을 콤마로 구분한다. 이렇게. 네? 그러면 VSTACK LAMBDA REDUCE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콤마 치고 Alt Enter. 그래서 테이블을 한번 보면은 결과를 보면은 이렇게 다 가져왔네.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가 이거는 빈 문자를 줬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가 없어져야 되는 거지. 여기에서 drop을 하나 시키자고. 요 reduce에서 요거에서 reduce의 결과를 drop, 행 하나를 빼는 거야. 행 하나를 빼. 여기서 콤마 치고 콤마 치고 1. 오케이, 엔터. 그럼 요거 하나 사라지고 요거 요쪽에 요게 이제 에러가 났네. 하여튼 간에 에러가 났으면 뭐 겁낼 거 없지. 처리하면 되니까 나중에 요렇게 해서 우선 테이블이 됐네. 요 내용이 지금 된 거야. 여기서 이 에러가 난 이유는 여기서 195를 한번 볼까? 요거지, 요거. 195, 149, 193, 136 이렇게 돼 있는데 마지막에서 사실 콤마가 하나 있어야 되지, 이렇게. 빈 거라도. 그러면 이건 사라지지. 이 뒤에 콤마가 하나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요건 뭐 그냥 나중에 처리하면 되니까 없애버리고. 오케이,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 134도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여기에서 콤마가 하나 있으면은 사라지지. 근데 필요 없잖아. 그냥 놔둬. 요 에러를 처리하면 되니까. 여기에서 다시 이제 열머리를 한번 붙여볼까? 열머리. 여기에서 테이블에다가 VStack으로 VSTACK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여기에서 열머리 CH를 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준다. 그러면 이렇게 동부, 서부, 남부, 북부. 그럼 이제 여기다 행머리만 하나의 이 이쪽에 행머리를 붙여주면 되지. 그럼 여기서 이건 다시 이번엔 열 방향이니까 HStack을 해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닫고 바로 여기에서 HStack의 첫 번째 매개 변수를 뭘 주냐? RH, row head를 주면 되지. 그럼 됐네? 오케이. 그럼 요거 없애는 거는, 요 에러 없애는 거는 어디서 없앨까?
여기에서 해도 되고, 여기 요 drop에서 해도 되고, 여기서 할까? 여기에서 하자. drop에서. 여기에서 if error면 콤마, 그리고 여기에서 에러면은 빈 문자를 준다. 이렇게. 그러면 사라졌지. 그지? 잘 됐네. 이렇게 허접한 것 같다가 이렇게 정상적인 테이블을 만들었기 때문에 분석을 할 수가 있겠지. 그지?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제 이거 분석을 할 수 있겠는데, 좋아, 좋아. 그래가지고 일단 sum을 했단 말이야. sum. 그래가지고 딱 해가지고 쭉 당겨 봤어. 이게 뭐야? 0이잖아, 0. 왜 계산이 안 되지? 응? 이것도 마찬가지일걸? 자, sum. 어이씨, 뭐, 이렇게, 이거 계산이 안 되잖아. 분석이 안 되네. 응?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응? 안 되잖아, 안 돼, 안 돼. 응? 그러면, 이게 지금 텍스트란 말이야. TEXTSPLIT을 했기 때문에 숫자 모양은 하지만 이게 숫자가 아니고 문자야, 문자. 그럼 이걸 어디에서 바꿔줘야 될까? 어디에서 바꿔주면 될까? 어디에서 바꿔주면 될까? 숫자로 바꿔주는 데가 어디서 바꿔주지? 여기 reduce 함수에서 계속 하나씩 이제 추가가 되고 있잖아. 거기에다가 여기에서 하나의 단위 값을 만들어내는 TEXTSPLIT 여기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줘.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그럼 문자가 숫자로 바뀐다고? 오케이, 됐잖아. 그지? 아, 그런 요령이 있구나. 그렇지? 아, 숫자로 문자가 TEXTSPLIT 함수로 나누면은 숫자가 아니고 문자다. 그런데 그것을 마이너스 마이너스 표시하면 숫자로 바뀐다. 숫자일 경우, 숫자일 경우. 아, 이렇게 아주 좋은 테크닉이지? 이렇게 딱 이렇게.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는 건 우리 논리식에서 항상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그 기본을 알고 있으면은 문자야? 그럼 숫자를 바꿔보지. 어디서 바꿔볼까? 어디서 바꿀까? 이렇게 쫙 찾아봐가지고 바꾸면 되는 거지. 응? 그 아까 TEXTSplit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였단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봐. TEXTSPLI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요것을 콤마로 구분했다. 그럼 이렇게 됐단 말이야. 요거는 sum이 안 돼. sum이 안 돼.
기본적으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지? 이게 sum이 안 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서 TEXTSPLIT에서 여기서 요 앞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까 붙여줬잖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럼 여기 value 에러가 났네. 그럼 에러가 나면 이거 sum을 하게 되면은 이거 에러가 되지. 이거 하나가 에러가 있으면 다 에러가 되지. 그지? 다 에러가 된단 말이야. 아, 그러면 이걸 어떡하지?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되지. 여기에서 if error가 있으면은 요거 0으로 바꿔라. 이렇게 하면 되잖아. 0으로. 오케이? 그럼 555. 이게 0으로 바뀌었고. 아, 기본적으로 TEXTSPLIT에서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고 가지고 문자열 정보로 되어 있는 숫자를 이게 각각의 셀에 분산을 시킬 때 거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표시를 해주면은 문자 같이 생긴 숫자는 숫자가 된다. 정상적인 숫자가 된다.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